아, 네. 아, 빽콕이 줄 내기를 해가지고 아, 맛있었죠?
예, 아우, 밥 맛있게 먹었죠. 예, 기가 막혔습니다.
예.
예.
한 몇, 우리 뷔페, 뷔페 같은 데 가는데 몇 접시 먹었죠?
저 네 번, 한 다섯 번 먹은 것 같은데?
다섯 번, 여섯 번, 한 열 번 먹은 거 아니에요?
어, 배가 많이 차려졌어요.
어. 저희 계절밥상 가서 제가 줄 끼는 내기 져가지고 네, 제가 밥 샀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빽콕이 더 열심히 해서 줄 끼는 연습을 잘해서 한번 이겨서 더 맛있는 걸 한번 얻어 먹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 시타를 하러 왔죠.
못 이겨요.
저번에 어, 울티맥스 육십육이랑 이랑 그 다음에 뭐였죠?
어, 에어, 에어로소닉.
에어로. 네, 에어로소닉 줄을 해서 간단하게 비교, 비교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큼직하게 클리어, 뭐 스매시, 그 다음에 뭐 드라이브, 수비 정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하나 해가지고 비교를 한번 하러 가볼게요.
스매싱, 드라이브. 네.
자, 가시죠.
Go go!
Go go!
Go go! 네, 처음에는 클리어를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켓은 에어로소닉. 자, 보라색이에요, 색깔. 이번에는 울티맥스 육십육으로 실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아우. 네.
시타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라켓 이거 울, 어, 에어로소닉으로 시타를 했잖아요.
음.
저 어떤 느낌이었죠?
그렇죠. 맞았을 때 타구감 있잖아요, 타구감.
네.
좀 경쾌하고, 그러면서 뭔가
그쵸. 울티맥스, 어, 울티맥스보다는 더 경쾌했죠.
경쾌하면서도,
네, 빽콕 생각도 더 경쾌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네.
예, 또 쳤을 때 느낌이 아주 좋아요.
어, 울티맥스보다 느낌이 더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뭐 클리어 쳤을 때 뭔가 힘을 별로 안, 안 들어도 나, 많이 나가는 느낌?
네. 어, 많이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렇죠. 그런 거.
상당히 라켓이 가벼운 라켓은 아니거든요.
예.
이게 그래도 어, 팔십오 그램이라는 라켓인데요.
음.
라켓이 가볍게 느껴질 정도로 거트 줄 하나 바꿨을 뿐인데 어, 좀 가벼, 가벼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네, 그죠.
이게 더 라켓이 가벼운 것 같아요, 진짜.
네.
이건 좀 더 묵직한 것 같고, 줄이 얇은 만큼,
근데 이제 어, 성향이 비슷해요. 비슷한데 내구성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예, 내구성이 좋죠, 이게.
어, 근데 뭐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어, 에어로소닉이 클리어 면에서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아주 좋아요.
어, 근데 우-, 울티맥스도 어, 나쁘진 않은데 살짝 더 두꺼운 느낌이 들죠?
예. 두꺼운 느낌도 들고요.
네.
라켓, 라켓이 똑같은 무게고 똑같은 그립을 맸는데, 이게 더 가벼운 느낌 들어요.
네. 어, 네.
왜냐면 줄이 더 얇으니까 줄의 무게감이 더 안 나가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은 이게 더 비싸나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이거 가격이 더 비싸죠, 이게.
이게 에어, 어, 에어로소닉이 더 비싸나요?
예, 훨씬 비싸죠.
어, 그래서 클리어는 일단 어, 에어로소닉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번째, 두 번째는 뭘 할 거죠? 스매싱 한번 해볼까요?
스매싱 하겠습니다.
네, 그럼 스매싱.
스매싱.
몸 풀렸나요?
자, 점프! 하!
그러면 어, 처음에는 어, 풀 스매싱 하기는 좀 그러니까 뭐 하프 스매싱으로 할까요?
예, 하프 스매싱으로.
가볍게 하프 스매싱으로 할게요.
예. 줄 끊어질 수 있으니까. 네. 스매싱 실탄은 에어로소닉부터 시작할게요.
울티맥스.
울티맥스 육십육으로 타구 한번 해볼게요.
자, 샹콕이 에어로소닉 맨 처음에 하프 스매싱 할 때 처음에는 에어로소닉으로 해봤는데요. 두 번째는 울티맥스를 해봤죠. 자, 이 차이점은 어떤 것 같아요?
어, 차이점은 어, 타구가 있을 때 느낌은 좋은데 뭔가 밀리는 느낌?
어, 힘 전달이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거죠?
뭔가 백 퍼센트가 좀 안 되는 느낌?
어, 근데 뭐 저 하프 스매싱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속도감은 있, 있나, 있었나요?
예. 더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아, 속도감이 좀 떨어졌어요?
예. 예, 근데 풀 스매싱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가볍게 때렸을 때는 느낌이, 예, 전, 예, 그렇죠.
네. 어, 울티맥스가 더 좋다는 거죠? 어, 오케이. 빽콕은 저기 옆에서 이제 수비를 해주는데, 빽콕은 이 울티맥스는 좀 밀리는 느낌이 났고요. 이 에어로소닉은 뭔가 더 경쾌하게 더 치면서 잡아주는 느낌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나가요. 아, 네.
자, 이번에는 그러면 풀 스매시, 어, 가볍게 풀 스매시로 한번 에어로소닉부터 해볼게요.
네. 네.
네.
와, 울티맥스 육십육으로 풀스매싱 한번 때려볼게요.
얘는 뭔가 괜찮아?
어쩌었어.
경쾌하게 좀 빠른 느낌이고 어. 얘는 묵직해.
어.
어, 샹콕의 풀스매시를 받아본 입장에서는 어, 그냥 제 생각에는 어, 에어로소닉은 뭔가 좀 빠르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다음에 울티맥스로 때렸을 때는 뭔가 경, 어, 묵직한 느낌이 들었어요. 결론은 스매싱으로 봤을 때는 에어로소닉보다 어, 묵직한 묵직한 느낌이 나는 울티맥스 육십육 번이 저는 더 좀 강하다고 느껴졌어요. 자, 샹콕은 어땠나요?
네. 아, 힘드네요, 여러분. 자, 에어로소닉은 때렸을 때 뭔가 날카로운 느낌?
어, 날카로운 느낌.
빠르게, 빠르게 확 떨어지는 느낌.
어, 저랑 비슷했네요.
예, 경, 경쾌하고.
네. 음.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어, 울티맥스 육십육은 뭔가 묵직한 느낌.
울티맥스? 네. 어,
예. 그리고 힘이 오히려 전달이, 어, 많이 때렸을 때 느낌 있잖아요.
전달이? 네.
빵 했을 때 무리감? 팔에. 예.
무리가, 네.
왜 이펙트를 세게 스매싱 주게 되면 팔꿈치에 무리, 무리가 갈 수 있잖아요.
어, 무리가 갈 수 있죠. 네.
예.
그렇죠.
근데 덜 가요, 소닉이.
에어로소닉은 덜 가고, 하지만 힘은 더 좋다.
예. 그쵸, 이게.
어, 근데 무리는 에어로소닉보단 더 갔다.
예.
아, 오케이.
근데 에어로는 저는 에어로, 예, 그냥 오, 오, 오히려 이거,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충격 흡수가 잘 된다는 거네요. 아, 오히려 묵직한 건 이거지만 그냥 차라리 어, 어, 연속적으로 어, 때릴 수 있고 원하는 코스를 때리기에는 좋다.
예. 계속 연, 저, 뭐 연, 연타로 때렸을 때 느낌이, 예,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음. 제가 힘이 좀 좋기 때문에, 어, 돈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에어로소닉부터 보면 셀 줄이었는데도 살짝 이거 사갔, 사갔다고 표현을 하나요? 네, 삭은 곳이 어, 자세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데 보면은 삭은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어,
네, 그리고 울티맥스 육십육은 그래도 내구성이 에어로소닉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쵸.
네, 그래서 내구성 면에서, 내구도 면에서는 울티맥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떤 드라이브로 한번 해볼까요?
어, 네, 드라이브하고 백클리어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드라이브랑 어, 백클리어요?
예.
백클리어는 서비스인가요?
샹콕의 주특기.
네, 네, 주특기. 네, 거기까지 한번 더 해볼게요.
<laughs> 에어로소닉 드라이브 칠 타 해볼게요.
울티맥스 드라이브.
드라이브 부분에서는 어땠나요?
네, 드라이브도 쳤을 때 좀 묵직한 면이 없어요.
에어로소닉이요?
네, 좀 뭔가 가벼운 느낌?
아, 네. 어.
백 퍼센트 힘이 전달이 좀 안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면은 뭐 여성분들이나 아니면은 힘이 약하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에어로소닉은 여자들 쓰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여성분들이 쓰기에는 네.
네, 아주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힘이 없, 없는 분이 쓰면 더 타구감도 좋고 공도 잘 나가고, 네, 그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울티맥스는 어떠나요? 그래도 에어로소닉보다는 힘 전달이 잘 되나요?
울티맥스는 네, 힘 전달도 잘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좀 묵직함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아, 묵직함이 더 강하다. 자, 그럼 드라이브에서 뭐 굳이 승자를 따지면 에어로소닉보다 울티맥스가 더 낫네요.
네.
샹콕 스타일로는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뭐 백 클리어.
네, 백 클리어 마지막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백 클리어 한번 해볼게요.
네, 에어로소닉부터 실타를 해볼게요. 아, 사고가 났네. 사고가 났어. 내 가방에 있어. 육십육, 육십육으로 맨 거 있어. 울티맥스 육십육 빽콕이 끊어서 제 거로 가져왔어요, 여러분.
백클리어를 쳐봤는데요. 어, 빽콕이 방금 치다가 어, 울티맥스 육십육 여기 잘못 맞춰가지고 끊어졌어요. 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어, 저도 이렇게 끊어지니까요. 끊어지는 거는 좀 자신 있게 또 끊어뜨려야 되겠죠?
어, 에어로, 에어로소닉이 더 튼튼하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백클리어로 했을 때는 어때요?
<laughs> 네.
어땠나요? 첫 번째 에어로소닉부터 얘기를 해줄까요?
에어로소닉이 타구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음,
백클리어 면에서도, 백클리어 쳤을 때 느낌이 더 좋아요, 이게.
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울티맥스도 뭐 비슷했나요?
네. 네, 중간 라켓이 바뀌어서 좀 그랬는데, <laughs> 예, 울티맥스도 괜찮은데, 예?
네. 네, 해요. 그냥 해요.
아, 근데 이제 그래도 백 쳤을 때 느낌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에어로소닉이.
네. 아, 에어로소닉.
예. 무리가 안 가요. 왜냐면 백은 좀 무리 가는 기술이잖아요.
어, 그죠, 기술인데, 어, 울티맥스 줄이 좀 가볍기 때문에, 어, 음,
예. 예, 쳤을 때 뭔가 이펙트를 빠르게 줄 수 있는 느낌이 있어서 좀 에어로소닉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총평을 하자면 우리가 음. 많이 쓰는, 대부분 많이 쓰는 줄이 요넥스 줄이잖아요.
그쵸?
요넥스 중에서도 팔십, 네, 팔십 번 줄 대비해서 어, 내구도는 두 개 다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비지 팔공이. 예. 그쵸?
근데 거기서 어, 에어로소닉을 추천, 어, 감히 앤업 배드민턴이 추천을 하자면 어, 힘이 조금 약하신 분 또는 우리 여성분들, 그리고 순간 좀 빠르게 코스를 공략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좀 돈이 많이 들거나 비싸거나 그런 학생분들한테는 어, 추천을 좀 안 할 것 같아요. 이게 내구성이 좀 약해서 어, 아마 네, 주, 줄을 네, 가격이 비싸니까 줄을 많이 갈 것 같아요.
그쵸. 내구성도 약, 약하면서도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에어로소닉 줄은 네, 아까 빽콕이 말한 대로 그렇게 추천을 하는 것 같고요. 어, 울티맥스 같은 경우는 어, 비지 팔십, 우리가 많이 쓰는 팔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거보다도 좀 더 가벼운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에어로소닉의 줄을 좀 내구성 이씨, 어, 좀 즐길 수 있는 에어로소닉 줄을 너무 비싸서 내구성이 약해서 못 쓴다 그런 분들은 어, 울티맥스 육십육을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 비지 팔십보다는 좀 더 가볍다, 어, 좀 가볍다라는 느낌, 좀 경쾌하다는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예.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여태까지 어, 빽콕이랑 킹코, 어, 샹콕이 어, 리뷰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샹콕이었어요. 예.
여러분들 많이 도움 됐나요? 앞으로도 이런 제품 소개나 이런 것들에서도 어, 리뷰를 많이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어, 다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만, 예. 예.
네.
느낌만, 느낌 알잖아요.
네. 자, 우리 카메라 잠깐 보볼까요?
<laughs>
자, 킹콕 카메라 찍어준 킹콕. 자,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여기서 잘 우리 열심히 찍어주는 킹콕. 오, 머리 멋있게 파마했어요. 자, 지금까지 앤업 배드민턴이었습니다.
배드민턴, 안녕.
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